한층 강력해진 퍼포먼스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더쎈에 쓰리축코리아의 윙바디를 mounting하여 고객의 운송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축 간거리 사천구백 밀리미터의 더쎈 차량에 최적화된 윙바디는 R타입으로 제작하였으며 사이즈는 가로 육천팔백 밀리미터, 세로 이천삼백오십 밀리미터, 높이 이천백 밀리미터로 다양한 화물 운송에 적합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앞뒤판은 내식성이 강한 포스맥 소재의 서스를 적용해 녹과 부식 걱정 없이 더 오래도록 견고함을 유지합니다. 뒷문은 신소재로 제작된 컨테이너식 여닫이 문으로 축조립체 힌지의 서스를 적용하였습니다. 외부 판넬은 고강도 지알피를 사용해 무게는 줄이고 내구성은 높였습니다. 특히 윙에 사용된 유압 호스는 seamless pipe steel을 적용하여 윙의 개폐 시에도 마모 없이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교체나 수리 시에도 비용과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윙바디 하부의 cross member는 포스맥 삼 점 이 티를 사용했으며 이백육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설계되어 하중 분산과 내구성에 탁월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게이트는 좌우 분리형 알루미늄으로 제작하였으며 게이트에는 적재물을 고정할 수 있도록 E-track을 설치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쓰리축코리아는 현대자동차 전주공장과 군산 타타대우 상용차 거점인 전북특별자치도 완주군 봉동테크노밸리에 본사를 두고 있어 에이에스나 방문 상담에 신속하게 대응해드릴 수 있습니다. 가변축 설치, 윙바디 제작, 특장차 구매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저희 쓰리축코리아에 맡겨주세요. 감사합니다.